아, 이거 뭐야? 계속되는 남친의 행동 지적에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참다 못한 전 결국 남친에게 서운함을 토로했습니다.
음.
나 너무 숨막히고 힘들어.
그럼 나도 너 때문에 힘들어.
그래, 자기도 나 기다리고 뒷바라지하는 거 힘들겠지.
아니, 그런 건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근데 내가 제일 힘든 건 너의 그 절실하지 않은 태도야.
음. 음. 거봐.
아, 나 너랑 사귀는 동안 네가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아,
자격증 따겠다고 한 거, 시험 합격하겠다고 한 거. 아니, 하다못해 하루 공부 계획도 넌 맨날 내일로 미루고 안 하잖아. 아, 난 근데 이런 사람이면 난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겠네.
네.
좀 옆에서 스파르타식으로
약간은 이해가.
네.
가르쳐줘야 되겠네. 내가 하기 싫어서 안 한 것도 아니고 열심히 했는데 안 된 거잖아. 나도 속상해.
너 벌써 임용시험 준비한 거 5년째야. 아주 그냥
<laughs> 잠깐만.
평생 그냥 평생 시험만 준비하려 그래?
5년째야?
내년엔 시험 붙어야 할 거 아니야.
이게 1, 2년째가 아니군요. 예. 남친 말이 아주 틀린 건 아닌 것 같아서 이해해보려고 해도 도무지 서운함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결국 남친과 저는 서로 생각할 시간을 좀 갖자고 하고 각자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날 밤 남친에게 이런 장문의 톡이 왔습니다.
집에 와서 생각해봤는데 난 내 행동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
아, 이거부터 잘못했다.
난 네가 먹는 거, 마시는 거, 입는 것까지 다 챙겨줬고 심지어 너랑 연락하고 싶은 것도 참아가며 최선을 다했어. 내가 해준 게 얼만데. 넌 이룬 거 하나도 없고, 넌 이룬 거 하나도 없고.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이러면 안 되지.
너의 행동과 태도만 바뀌면 우리 관계는 문제 없을 것 같아.
남친 말처럼 우리가 이렇게 된 게 정말 다 제 탓인 걸까요? 제가 임용고시에 합격하기만 하면 남친과 다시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
임용고시뿐만 아니라 노력의 부족함 혹은 본인의 나태함으로 이걸 달성을 못하는 걸 너무 많이 보니까 사실 그거에 있어서 남친은 이런 거 정도는 네가 이렇게 좀 집중하고 좀 딴 데 신경 안 쓰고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점점 커지는 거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걱정이 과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여자를 이렇게까지 젓가락질까지 지적하면서 다 바꿔놓으려고 할 것까지는 없었다는 생각은 들어요.
이 지금 공부하는 것만 지금 터치를 하는 게 아니라 생활 전반에 있어서 정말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시시콜콜.
근데 어디까지가 서포트야? 어디까지가 잔소리고 어디까지 이게
상대방이
불쾌하지,
사실은
불편해하지 않을 때까지?
불쾌하고 불편하지 않은.
되게 애매한 부분이거든요, 이게.
근데 문제는 내가 합격을 하지 못하면 나는 절대 사랑, 존중 다 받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남자의 입장은
아,
이게 키워드예요.
누나, 이게 임용을 합격하고 말고가 아니라 작은 것도 달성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고 남자는 계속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좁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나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여기까지 못했다.
해봐.
이 남자는 지금 주식 투자하는 기분으로 사귀고 있을 수도 있어요.
보세요, 빠르게.
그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우리나라에서 1등 신부감의 직업이 뭔데요? 교사랑 공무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기간제 교사이나 더 안정적인 직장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짝으로서 나쁘지 않아.
아니 근데 없진 않겠지만 그게 주된 목적은 아닐.
이 계산이 목적이 아니라 주된 드라이버일 수 있다고요.